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제가 혼자 진행을 좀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그냥 저는 좀 전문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일반 분들이 많이 보시는데 좀 너무 어렵지 않나, 좀 수준이.
네. 네.
그리고 이제 좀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수준을 좀 많은 분들에게 좀 맞추고 좀 재미있는 그런 방송을 위해서 앞으로 같이 진행할 분을 좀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리치고 TV에서 함께할 제 닉네임을 한참 고민했잖아요.
그렇죠.
미치고로.
미치고. 네, 미치고.
네, 부동산에 미친.
네, 그렇죠.
네.
네, 또 실제로 부동산학 또 박사시기도 하시잖아요.
<laughs> 네. 예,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네,
사실 근데 부동산을 공부하는 데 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현업에서 계시는 전문가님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같이 좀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은 거, 그리고 제가 궁금해할 거, 그리고 꼭 알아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좀 질문을 하면서 외로움을 없게끔 제가 이제 혼자 진행했을 때 외로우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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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함께 이제 감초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은 또 이게 사실 이론도 중요하긴 하지만 또 이게 부동산 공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렇죠.
네. 실무학문이죠. 실무학문. 네.
예, 어떻게 개인으로 따지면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맞아요.
예, 그래서 리치고 미치고라는 이 표현을 저희가 쓰거든요. 저희 이제 뭐 리치고랑 같이 오랫동안 같이 투자를 해보시고 이러신 분들은 야, 이거 리치고에 한번 빠지면은 진짜 이거 미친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리치고 미치고 이런 뭐라 그러 이런 라임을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같이 한번, 예, 저는 리치고 우리 미치고님 한
네. 그러면 대표님이 리치고 외치면 저는 미치고 하고 시작할까요?
아, <laughs> 예, 일단, 네.
너무 유치한가? <laughs> 옛날 사람 같나? 네. <laughs> 네.
자, 오늘 첫 내용을, 주제를 뭘로 할 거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에 이제 사옥을 나름 좀 알아보려고 지금 건물들을 꽤 좀 많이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임장도 많이 다니고. 근데 이제 제가 정말 이제 드는 생각이, 야, 이거 건물주 시대 끝났다. 예, 뭐 아시겠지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초등학생들이 미래 너희 저 뭐야 직업 이거 해봐.
직업. 맞아요. 건물주.
네, 건물주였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건물주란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이 건물주 시대가 끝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긴 요새 뉴스도 봐도 그렇고 이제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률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이 되더라고요.
네, 네,
저 역시도 사실 미래 희망이 건물주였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건물주였는데 약간 꿈이 사라진 듯한 <laughs> 느낌이긴 한데 지금 공실률이 어느 정도인지 조금 살펴볼까요?
네, 그렇죠.
네.
데이터를 이제 일단 신문 기사를 먼저 좀 볼 거고요.
네네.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공실률이 67%까지 치솟았다. 한파 안 풀리는 지금 오피스 시장, 이런 내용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이런 상업용 부동산과 관련된 통계를 내는 곳이 이제 한국부동산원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한국부동산원은 통계가 좀 믿어 못 믿어온 거죠. 왜냐하면 공실률이 너무 낮게 나와요. 그러니까 즉 좋게 나와요.
실제 공실률보다 낮다. 현장에 가면 사실 임대 이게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렇죠.
네.
붙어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데 한국 부동산은 데이터를 보면은 너무 이제 좀 좋게 좀 마사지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현실적으로 만든 곳이 어디냐면 글로벌 상업용 부동산 서비스 기업인데 쿠시먼 앤드 웨이크필드 코리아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기별로 이런 오피스 시장 동향 보고서를 내요.
네.
자, 그래서 요 자료를 제가 한번 좀 봤는데요. 일단 요 자료의 어떤 지역별로 서울에 이제 6대 이 상권이 있습니다. 이 상권의 현재 공실률과 공실률 추이를 보여주는 데이터가 있는데, 요거 전에 이제 먼저 나온 데이터가 뭐냐면 주요 지하철역 하차 인원, 하차 인원.
승하차 인원, 아, 하차 인원만, 네, 하차 인원만. 네.
얼마나 내리는 사람들이 많은지, 승차 인원이 있고 하차 인원이 있을 텐데, 하차를 하는 이유는 뭐예요? 승차를 한다라는 건 뭐예요? 그 동네에 사는 거죠. 대부분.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출근 시간 이럴 때.
그쵸.
근데 하차를 하는 거는 내가 뭔가 일을 보거나 내가 어디를 놀러를 가거나 뭐 한 이런 거기 때문에 상권을 볼 때는 이제 승차 인원보다는 하차 인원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쵸. 저희 퇴근길이나 하굣길 보는 거 똑같은 논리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6대 상권이 어디냐면 명동, 그 다음에 강남, 그 다음에 홍대, 그리고 신사, 이태원, 압구정, 로데오. 요 정도를 이 회사에서 뽑은 이제 6대 상권이에요. 근데 보시면 지하철역이 원래 누가 하차 인원이 제일 많았냐면 요 파란색. 누구죠?
강남역.
네. 그래서 강남역이 하차 인원이 제일 많았는데 이게 코로나를 지나고 22년 한 중반부터는 어떻게 됐죠?
바뀌었네요.
네. 누가 1등이죠?
홍대가 이겼구나.
네.
네.
홍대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홍대가 하차 인원이 강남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상권이 강남 상권보다 홍대 상권이 더 이제 좋다라는 걸 데이터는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이 누구냐면은 요 이제 요 밑에인데 얘가 이제 명동이에요.
네.
명동. 그래서 명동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 거의 완전 죽수다가 코로나 끝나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네.
좀 살아나고 있긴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명동은. 네.
살아나고 있습니다. 명동이. 그래서 코로나 때는 지하철 이 하차 인원이 정말로 이 보시면은 요게 이제 신사거든요. 신사보다 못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는 신사보다 명동이 더 위에 있죠. 그래서 명동 상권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이 데이터를 통해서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이 이제 신사고, 그 다음이 누구냐면 압구정 로데오고, 맨 마지막이 이태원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6대 상권 중에서는 이태원이 가장 별로고 홍대가 가장 좋다. 혹시 뭐 건물주가 꿈이라고 하셨는데, 자, 이 데이터를 가지고 건물 사신다면 어디 사고 싶으세요?
네. 저는 사실 강남 살 것 같긴 해요. 이 데이터를 봐도.
그래도 봐도 네,
예, 왜냐면은 어쨌든 강남은 20대, 30대, 40대를 다 아우르는 상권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홍대 같은 경우는 약간 20, 30대로 주력이 돼서 오피스보다는 이제 대학권 상권이고 그게 더 좀 치중돼 있기 때문에 더 몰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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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근데 그런 면에서 이제 상권적인 입장에서 확장성은 좀 강남이 여전히 굳건하지 않을까.
아, 야, 역시 부동산학도 박사시라 그러신지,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요 데이터만 보면은 홍대 상권이 좀 더 좋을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지만, 저는 또 강남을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강남 같은 경우는 학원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쵸. 네.
학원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 광역버스, 뭐 경기도 외곽으로 빠지는 광역버스들이 없는 데가 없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유동인구도 많고, 그리고 아마 여기는 지금 지하철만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버스가 지금 안,
왜냐하면 광역버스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맞아요.
강남역은.
그렇죠.
그래서 실제 여기에 유동인구나 유효수를 같이 보려면 사실은 요 하차 인원 데이터만으로 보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갑자기 좀 이런 말씀 하시니까 또 이 버스 승하차 데이터도 저희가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이거 가지고 나중에 한번 믹스를 해서 저희가 한번 이거를 데이터를 한번 또 만들어 보고 싶네요.
아. 네.
자, 그러면 각 지금 지역별로 공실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네.
자, 보시면은 지금 공실률이 2024년 1분기 기준으로 평균이 얼마냐면은 19.2%예요.
<gasps> 아, 높긴 높네요.
예, 꽤 높죠. 우리가 공실률이 그래도 10% 이하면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하는데 10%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높은 거고 20% 이상이면은 공실률이 꽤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심각하다. 가로수길은 40%면은 거의 절반은 공실인 거예요.
네. 그렇죠.
그죠?
40%가 공실인 거죠. 이거는 뭐 진짜 이거 큰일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그러니까 요거는 현재고 오른쪽에 차트를 보시면 얘가 이제 추이예요.
네.
추이인데 지금 어때요? 가로수길 지금 공실률 차트 추이가 별로 안 좋죠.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상승선을 탔네요, 아주.
그렇죠. 상승선을 탔습니다. 이런 상승선을 타면 안 되는데. 근데 지금 계속 가로수길은 지금 공실률이 지금 높다. 자, 그리고 요게 이제 공실률이 쭉 치솟았다가 완전 또 쭉 떨어진 데가 있죠. 여기가 어디죠?
명동.
바로 명동입니다.
약간 산을 그렸죠? <laughs> 네.
그렇죠. 예.
네.
자, 그리고 명동 같은 경우는 한때 공실률을 보세요. 50%를 넘어갔습니다. 거의 60%에 육박했어요. 그리고 어떤 시대인가 보면 2020년, 21년 어떤 시대였죠?
코로나.
그렇죠. 코로나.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우리가 보면은 아, 명동은 철저하게 어떤 외국인들에 의해서 이게 좀 상권이 움직이는 시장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자, 코로나 시대 때도 보시면 흔들림 없이 지금 움직인 곳 중에 하나가 강남. 자, 강남도 보시면 강남 어때요? 아, 강남도 조금 영향이 있긴 하네요.
네.
예, 그런데 청담은 별로 영향이 없네요. 예, 오히려 21년에 좀 떨어져서 공실률이.
그러네요.
예, 그래서 청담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한 20%에서 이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공실률 정도고, 그 다음에 한남 이태원 같은 경우도 이제 코로나 때 이렇게 좀 공실률이 좀 많이 늘어났다가 최근에 이렇게 조금 다시 이제 줄어드는 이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 여기 지금 어쨌든 이제 대표 상권을 본 건데 상권마다 특성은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명동은 관광지 상권이고 홍대는 어쨌든 대학가 상권이고 근데 가로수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젠트리피케이션도 일어났기도 했지만 가로수길이나 이태원이 명동처럼 이제 다시 상승할 수, 공실률이 줄어들 수 있는 상권이 살아날 수 있는 이럴 수 있는 것도 배제할 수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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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상권 같은 경우는 좀 옮겨 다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옮겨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참 우리 건물주분들이 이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냐면 우리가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배를 가르면 안 되잖아요.
네.
무슨 얘기냐면 나를 돈 벌어다 주는 사람이 임차인 분들인데, 그럼 임차인들이 적정한 임대료에 장사를 잘 될 수 있게끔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막 예를 들면 가로수길이 한때 엄청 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엄청 유행을 탔었는데, 그래서 애플 매장도 들어오고 뜨니까 어때요? 임대료를 너무 세게 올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임차인들이 버티지 못하고 나가고 공실이 생기면서 상권이 무너지고, 결국 이게 누구한테 돌아와요? 나한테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건물주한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건물주 분들께서도 항상 이제 이 적정한, 너무 이제 분위기 좋다라고 이렇게 막 임대료 막 올리고 하면 결국 그게 나한테 다 화살로 돌아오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또 어떻게 돼요? 임대료가 공실률이 올라가니까 임대료가 또 싸지겠죠.
그렇죠.
또 싸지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만큼 싸지면 또다시 올 수 있겠죠. 누군가가. 네.
근데 사실 건물주 입장에서는 본인이 수익 타산이 맞아야 또 임대인 그 임차를 할 텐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타협하는 게 좀 어려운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아까 애플 매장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 애플 매장이 사실 들어올 때는 굉장히 큰 기대라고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매장 들어오게 했던 분이 회사에서 아마 그랬다고 들었더라고요.
맞아요. 아, 아웃. 이렇게.
워낙에 손실을 많이 일으켜서 그런 얘기를 전 들었는데 그래서 이건 정말 상권을 알긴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예, 상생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쉽지 않죠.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일부 지금 서울이 이 정도인데, 지금 서울에서 사실 가로수길이면 되게 핫한 곳이죠.
네. 핫한 곳인데, 예, 맞아요.
근데 이런 데도 지금 공실률이 이 정도인데, 지금 지식산업센터 있잖아요.
아, 지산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예, 지금 경기도 광주 같은 경우는 67.5%가 공실입니다.
예.
67.5%. 이거는 그러니까 공식 통계가 이 정도면은 거의 다 그냥 공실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유령 건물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마포구 상암동 같은 경우도 지금 뭐예요? 분양가 대비 지금 20%까지 마피 매물이 지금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항상 사람들이 역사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2020년, 21년에 금리가 너무 낮았을 때 지식산업센터 열풍이 불었던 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냥 계약금 10%인가?
네.
그냥 돈 놓고 돈 먹기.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때 지산에 투자했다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쵸. 네.
지금 다 완전 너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정말 대표되는 지역 말고는 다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금 시장 상황이 좋은 것만 가지고 부동산 시장에 이 분위기가 앞으로 1년, 2년, 3년 계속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주변에 저는 그런 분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이걸 제가 데이터로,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신문 기사를 가지고 제가 좀 얘기를 한 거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자료를 좀 직접 좀 만들어 봤습니다.
네.
지금 상업용 부동산, 앞으로 이제 엄청나게 지금 험난한 길을 걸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자, 지금 우리가 줄을 좀 세워보면 은행 이자가 있고요, 강남 건물이 있고요, 강남 아파트가 있는데, 누가 지금 제일 좋냐?
네.
은행 이자가 제일 좋아요. 그 다음 강남 건물, 강남 아파트가 제일 별로입니다. 근데 왜 별론지를 제가 데이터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은행에 지금 이자가 평균 얼마냐면 3.6% 정도 합니다. 자, 근데 은행에 돈 맡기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네. 제일 안전한 재테크의 하나긴 해요.
자,
그죠?
그렇죠.
네.
자, 그 다음 진입비용. 은행에다가 돈 맡기는데, 너 돈 맡기니까 나한테 뭐 수수료 내나? 하긴, 혹은 은행에 내가 예금하는데 취득세를 내거나 이런 거 있나요?
없죠.
없죠.
네.
자, 그 다음에 은행의 예금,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 관리 비용이 드나요? 없잖아요.
그쵸.
네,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1년에 3.6%를 줍니다. 두 번째, 강남의 건물의 월세 수익률이 얼마냐면은 지금 연으로 2에서 3%입니다. 제가 건물을 꽤 많이 알아봤거든요. 수익률이 3% 넘는 것도 진짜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런데 얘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네.
자, 진입비용이 어때요? 지금 건물 살려면요, 중과세 아니더라도 4.6% 내야 됩니다. 100억짜리 사면요, 4억 6천만 원을 내야 돼요. 거기다 중개수수료까지 하면 어때요? 5% 넘어가죠. 진입비용이 5%가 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강남의 건물이 월세 수익률이 지금 2.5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럼 취득세 내면은 2년 동안 월세를 다, 여기 지금 보유세도 포함 안 시켰습니다.
그렇죠.
다 받아야 본전이야. 그죠? 자, 그 다음에 관리 비용이 들어요, 안 들어요? 시간이나 돈. 건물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건물을 하는데 웬만한 관리 비용이 다 들어갑니다.
그 유지비 많이 들죠.
그럼요. 내가 내 시간을 쓰든 남의 시간을 쓰든 돈을 쓰든 뭐 하든 관리하고 보수하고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생겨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은행 이자나 강남 건물이라는 걸 제외하고 볼게요. 한번 떼놓고 보자고요. 자, 연 3.6%의 이 상품과 연 2에서 3% 이 상품 어떤 것이?
그냥 봐도 당연히 이제 요 자료로는 당연히 은행이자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이거는 뭐, 그렇죠.
네, 안정성도 그렇고 0%도 그렇고, 예, 예.
예, 이거는 뭐 물어보나 마나죠. 이거는 명백한 거죠.
그쵸.
자, 그런데 왜 지금 2에서 3%로 지금 거래가 되냐는 거죠. 이거는 코로나 때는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코로나 시대가 아니잖아요. 금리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자, 이거는 뭐예요? 결국에는 향후 과도한 상승의 기대치가 반영된 가격이라는 거죠, 이게.
그럼 앞으로도 더 사실 건물에 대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더 낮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요. 지금 중소기업들이나 그 다음에 소상공인들 상황이 어때요? 계속 안 좋잖아요. 계속 안 좋아요, 지금.
그쵸.
네. 근데 이게 왜 이러냐? 버티는 거예요, 그냥. 버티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제가 좀 이따 해볼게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강남 건물보다 더한 최악의 지금 뭐냐? 강남 아파트예요. 자, 강남 아파트의 월세 수익률 얼마냐? 지금 연 1.6%입니다.
음.
평균. 물론 강남의 높은 아파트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을 수는 있겠죠. 낮은 아파트 얘보다 좀 더 낮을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강남에 내가 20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사는데 월세를 껴서 사는 거예요. 뭐 보증금 5억에 뭐 월세 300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거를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1.6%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이제 투자의 접근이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수익 창출이지만 강남 아파트 같은 경우는 꼭 수익 창출만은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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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창출만은 아니죠.
예, 그냥 뭐 실거주 겸, 물론 실거주가 아니더라도 이제 조금 다른 이제 수익에 대한 개념보다 향후의 가치를 보고 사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연내 수익으로 계산하기엔 조금 접근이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럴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 차라리 내가 그러면 10억이라는 돈을 은행에서 연 3.6% 받아서 월세 1.6% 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또 그런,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는 거는 투자의 개념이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리고 이 월세 수익률 지금 연 1.6%라는 건요, 역사상 거의 가장 낮은 수준이에요. 원래는 얘가 은행 이자보다 항상 높았거든요. 항상 높았어요. 근데 코로나 시대를 지내고 2021년 말 이후로 22년부터 은행 이자는 올라간데 월세 수익률은 지금 이렇게 낮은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뭐냐면 중금리 시대에 아직은 부동산 시장에 적응을 못한 거예요. 이 초저금리 시대에 이 자극이 너무 짜릿하다 보니까. 여기서 좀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는 제가 많이 이 건물들을 제가 임장하면서 제가 느낀 생각이 뭐냐, 지금 건물주들이 지금 이 꽉 지금 깨물고 지금, 네, 맞아요.
이게 그치. 존버하고 있다라고 하죠.
존버하고 있구나.
존버하고 있다고. 예, 건물주라고 부러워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럼요. 네, 벼락까지 될 수 있다. 자, 월세가 건물의 가치죠.
네.
자, 그래서 월세를 내리면 뭐가 내려가요?
수익률, 가치가 날아가죠.
그렇죠.
예.
자, 보세요. 우리가 수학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지금 강남의 지금 월세 수익률이 2.5%라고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2.5%. 자, 그럼 2.5%라는 얘기는 뭐예요? 100억이면 거기서 얼마 나온다는 얘기예요? 2억 5천만 원.
네, 2억 5천.
1년 했을 때.
네,
그쵸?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월세를 조금 더 낮춰가지고 2억 5천이 아니라 2억을 받으면은, 그러면 건물의 가치가 100억에서 얼마나 떨어지죠?
네.
걔를 또 2.5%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2억 나누기 2.5%.
2점, 네,
그럼 80억이에요.
네.
자, 그러면 건물의 가치가 몇 억이 떨어지는 거예요?
20억.
20억.
음,
2억 5천 내가 월세를 받는데 이걸 내가 2억으로 받잖아요? 그러니까 100억짜리가 80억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20%나 건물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좋아요, 안 좋아요?
눈물 나겠죠.
눈물 나죠.
눈물 나죠. 20억이 뭐 남의 돈도 아니고 하늘에서 떨어진 돈도 아니고.
눈물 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렌트 프리를 줘서라도 고가의 월세를 고수하는 거예요.
음,
고가의 월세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가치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그쵸.
자, 그러면 자, 이런 거예요. 원래 여기는 1년에 3억 월세가 나오는 게 맞아. 근데 얘를 렌트 프리를 줘가지고 4억으로 만들어요. 그럼 건물의 가치가 1억이니까 1억 차이가 나는 거니까 그러면 이 1억을 2.5% 나누면 얼마예요? 10억이에요, 10억.
네.
건물의 가치가 10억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유혹에 빠져요, 안 빠져요?
빠지죠.
그럼요.
이게 사실 뉴스에서 계속 나오는 게 이제 그 렌트 프리로 인해서 건물의 가치 올려놨는데 실제 사고 봤더니 그만큼의 가치가 안 나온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지적한 경우도 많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사실.
그거를 알려면 이 임대차 계약서까지 요구를 해야죠.
네. 음, 그쵸.
왜냐면 거기엔 다 적혀 있을 거니까. 그래서 뭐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원래는 3억짜리 임대료를 받는 게 정상인데 제가 4억을 올려서 계약을 해서 제가 건물을 한 2, 3년 돌리다가 제가 우리 김 박사님한테 팔았어요.
그쵸. 예, 예.
그럼 김 박사님 잘 모르잖아. 오, 아, 이거 월세 잘 나오네?
그걸 모르죠.
그걸로 계산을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이런 부동산, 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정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 경기가 좋고 금리가 좋았을 때는 괜찮았는데 그나마 버틸 수 있었는데, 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떻게 돼요? 공실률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월세가 비싸니까, 그러니까 왜냐하면 건물주들이 월세를 낮추기 싫으니까. 그럼 뭐예요? 임차인들이 계약을 못 하는 거죠. 자, 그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출을 껴가지고 건물을 매수한 건물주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거나 이걸 다시 지금 부시고 건축을 해가지고 내가 이걸 만들었는데, 그래서 나는 월세를 뭐 5천만 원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지금 안 나가는 거예요, 지금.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뭐 마이너스 계속 이제 내려가는 거죠, 뭐.
그렇죠.
예.
이거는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출 껴서 건물 산 건물주들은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향후에 조금 경기가 좋아지고 한다면 하는 마음으로 존버하고 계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요.
네. 네. 맞아요. 네. 아, 뭐 금리도 좀 내려간다고 하고 뭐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근데 이제 경매 시장은 완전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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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